어 뭐야?
새로운 하루, 새로운 친구. 난
나 힘 먹자. 어 도박? 13분의 1 도박. 찍! 코부코 삼성 슛!
열정은 살아있네.
씨발. <laughs>
넌 이름이 뭐니?
오. 나이스. 이거 나 진짜 피관리할라 했거든. 이 사람이라 다행이네. 근데 꼬고 먹었으면은 행운 안 떴어. 왜냐면 up 안 쳤을 거야. 꼬고 먹었으면. 이자 플레이 했을 듯. 그냥 이거 나 힘 먹어가지고 돈 주니까 그냥 엎쳤어요. 알아서 관리돼서. 나이스. 조개하고 까요? 어 체력이다. <laughs> 무조건 체력이다. 슛.
잃지 말라고.
아니 오늘 패치 첫날인데 카이사방 게임이라고 많이 하네. 카이사 너프 먹었지 않나? 공속인가 공격력 그죠? 체력 버프. 근데 갈리오랑 사일러스가 또 버프를 먹었으니까 <laughs> 탱라인 강화가 됐고 또 그죠? 자야도 돌았다고? 그 수준인가 보네. 뭐야 이거 못 잡아? 아니지? 진짜 못 잡겠는데 뭐야? 나 5개 넣었지 않나? 5개 넣었지 않습니까 저? 좆됐네. 못 잡는데 이거? 아이씨. 이야 씨.
제가 전무는 아니잖아요.
아이씨. 판 돌았다. 왔구만. 밤끝 돌릴 기회. 나노메임 아직 먹을만한 것 같은데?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나노메임 괜찮은 것 같은데? 야, 바드나 한번 할까? 바드. 바탐 잘 떴는데. 그죠? 제가 피가 왜 이렇게 많나 싶었는데 짝치에다가 버프 먹은 체력 200가 그죠. 바드 한 판 때리자. 바엠 지금 미쳐 날뛰잖아.
과거의 짐들.
아니 진짜 바햄인데? 그죠? 이건 진짜 바햄이잖아. 아, 좆됐다. 이거 투구인수 들어가면 엄청 세지는데. 이코 리롤 좋아. 이사코 좋아. 요즘에 졸르 이성만 찍고 업지기 하던데. 업지기 <laughs> 그 팔협지도 못 살리는 업지기인데. 지금 나르가 많이 성능 오핀가? 업지기 말만 들으면 환상이야. 육수풀 빨리 맞춰가지고 아지르 키우면서 쓰면은 이 정도 먹으면은 1등 아니야? 뭐야, 가시가부터 탑켄치까지? 아니 진짜
모든 줄기는 내게서
이거 이렇게 빨아도 되는 거야 나를? 나를 너무 빨아주는데? 꺼이쇼. 오, 어서 오쇼. 나 이렇게 빨려도 돼? 아니, 너무 빨아주는데? 딸비 미쳤어.
잠들 시간.
미쳤어. 넣을 거 없을 땐 혼령. 50킵으로 카이사 삼성작 하면 되겠다. 바드 카이사. 아 근데 상황 졸라 좋아서 바드 해야지 이거는. 뭘 개같이 받을 위기에. 뭐냐? 내가 이길 줄 알았는데. 나 잘한동인데. 이기지? 어. 바햄이야 이 새끼야. <laughs> 연변형 좋아요. 그냥 먹을만한 거 아니야? 방금 말? 아닌가? 먹자. 알.
뼛속까지 아플 거다.
갈갈갈.
들어와.
이거 좋은, 이거 조합 좋다.
그 어떤 감옥도 날 가둘 순 없다.
야, 이거 조합 괜찮은데? 어.
리븐 11을 이야기 되겠다. 나 이거 이기지 않나 이거 정도는? 얘는 할만한데. 얘 신드라 원투잖아. 바햄 해주십시오. 나 바햄이야 이 새끼야! 존나 좋은데 바드? 아니 한 갈 먹은 듯? 연승 또는 연패? 죽어도 연승이지 슈발. 현재 6승 좋습니다.
들어와. 모든 강줄기는 내게서 끝난다.
아니
과거의 짐들이
아니!
계획에 충실해야지.
계획? 아, 그런 게 있어?
꺼지쇼.
들어와.
일단 꺼지쇼.
모든 꽃은 보여주기 위해 아름답게 피어나는 법.
움직이자고. 사람들에게 영감을 줘야 하거든.
아니 씨, 황금알 때문에 페널티가 어마무시한데 안 살 순 없단 말이지. 고구마 버리자.
들어와.
이것도 이겼죠? 방템 너무 예쁘죠? 나 바햄이야 이 띠때야. 11호가 안 나오네. 나 한가을 잘 먹었죠? 그죠? 딱 세질 타이밍이었어. 느낌 알잖아. 다시는 저 바햄을 무시하지 말도록. 그죠? 이거나 그냥 때리자. 오코 먹고.
우리의 것을 되찾을 때다.
황금알은 이 띠때야. 쳐맞자 쳐맞자 쳐맞자. 미친 거야? 이 새끼는 돌았어? 업지기해? 업지기 황금알? 돌았네 이 새끼. 뭐야 이거? 아니 뭐야? 나 또 녹았는데?
거기서 재미 보고 있는 거야?
뭐긴 뭐야 슈발 바햄이다 이 씹새야. 용발 필요한가? 그냥 오목을 쓰면 되겠는데 그대로.
뜨거운 맛을 보여주죠.
어. 아, 지금은 얘네 우선인 것 같아. 아, 이 새끼는 이성 붙으려고 하면은 저거 돼. 그죠?
내게서 끝난다.
코그모 졸라 저 띠껍다고. 이성 좀 붙으려고 하면은 팔리고, 그죠? 나이스. 이 새끼는 또 아직도 이거 버그가 있어가지고 대가리 자꾸 흔드네 그냥. 그죠? 아, 파오케 우디를 이거 설계한 건지 뭔지 모르겠어. 이거 버그 같은데 내가 봤을 때는. 그죠? 아시죠? 앞라인이 먼저다. 아니 근데 저 럭스 싸가지 없는 새끼 저거. 바햄 C다시. 바로 싸면 되겠다 그래도.
골치 아프니? 내가 해결하지.
항상 이러면 좌배치가 고정이 된다는 게 졸라 별로인 듯, 그죠? 그냥 뭐 이게 너무 쉽게 1등 했는데. 너무 쉬운 1등은 또 달콤하지. 아니 황금알 먹음 받은데 이거 어떻게 이기냐? 아니 덱이 너무 세졌는데? 그냥 플레증각 없어도 1등 할 만한데 지금 이 정도 스쿼드 그죠? 그냥 행운부담 먹어가지고 5점.
공격은 끝나는 공격뿐이.
맞아요. 구질만 까까. 그거 뭐 주자. 생각보다 많이 별론데 그죠? 트포폰에 버그 안 쓰냐고. 그것만 되는 거 아니야? <laughs> 뭐야 이거. 신화? 이거 템 하나 뜯어와라.
어? 귀인도 되겠는데? 귀인이 제일 세겠다. 아우 좀 먹지 말라니까 팔협지 한 것만 주고. 나이스.
모든 꽃은 보여주기 위해 아름답게 피어나는 법.
역시 신화야. 팔협지를 테스트해버리잖아. 신질만. 릴삼으로 이기면 10신화 못하잖아. 10레벨에 10신화. 좋았어. 근데 얘가 이거 삼성 찾으면 나도 찾아야 돼. 10신화 바드는 역대급 바드 아닙니까? 10신화 한번 보여드릴게요. 뒤집게 먹고. 아니 고점이 또라이야. 역시 팔협지. 역시 코그모. 파는 맛이 있어. 뭐야? 아니 혼령이어가지고 뚫리는데 나? 잠깐만 졌다. 아 원래 카운터야?
집시나 굴랩시나에서 육만들 조장인.
어 왜 흐야?
공감이 결여된 예술은 공허하지.
어우 찰레드 뒷거네. 아까보다 템이 더 좋다. 아씨 이거 레드 데캡 미치겠네. 아니
계획에 충실해야지.
계획? 아, 그런 게 있어?
좀 잘 따라와봐.
화폭으로 써주마.
골치 아픈 일? 내가 해결하지.
꺼지쇼. 초가스를 찾고 싶은데 나 10신화 하고 싶은데 여기까지 가서 뒤집게 있거나 하면 되니까. 근데 나 왜 졌지? 뭐지? 몰가가 버프 먹어서 그런가? 케인이랑? 왜 이렇게 세냐?
그래, 나 이거 황금알 먹은 바드야. 말이 안 되는데. 아니, 1등 하려면 다 reroll 치는 게 맞거든? 릴리아 니코 바르고. 신난다. 아니 저거 나이스. 근데 1등 하고 싶진 않아가지고 약간 그냥 뭐 이런 식으로 저거 한 거고. 아, 근데 이 초가스 어디 있어? 초가스를 찾고 가야 되는데.
우리 것을 되찾아야 해.
초가스. 아, 나 얘 만나면 죽을 수도 있는 거 아닙니까? 아, 9레벨에, 아, 포네니까 되네. Thank you. 아니,
모든 꽃은 보여주기 위해 아름답게 피어나는 법.
고라니 삼성으로는 하고 싶지 않아요. 아, 그냥 개패네. 왜 졌던 거냐? 이성이 부족해서. 초가스, 초가스, 초가스의 니코. 바를게, 바로. 가스, 놈 니코야, 바로.
그 어떤 감옥도 날 가둘 순 없다.
초가스가 왔구나, 우리들의 영웅. 이거지! 신비르 가자. 이제 저 버러지련 갖다 버리자. 신비르 갖다 버리고. 미친 바드구만 그냥! 와, 씨, 갑자기 존나 세졌다. 미쳤구만. 트포 뭐가 있나 진짜. 오, 되나? 뭐 하여튼 뭐가 있다니까 써보죠.
내 여정은 이제 시작이야.
공감이 결여된 예술은 공허하지.
80 바드덱. 국가 권력급 바드야. 이거보다 센 바드 본 적이 없어.
깔끔하구만. 상대가 안 되죠. 육지기 들어가도 10신화로 카운터 바로 치고요. 저야 라칸은 좀 좋은데? 이건 좀 맛있는데? 얘 지금 엄청 세. 얘가 더 셀 것 같은데? 이렇게 되면 얘가 더 세지 않나? 이게 10신화 스펙이 있어가지고, 그죠? 그렇게 해보자. 5마나디 5마나 팔협지 앞배치 바드까지 충분하다고 봅니다. 이 자야와 흐웨이로도 궁 박으면 쇽! 봐봐, 미쳤잖아. 저격수자야. 그죠? 형 이거 흐웨이 없었어도 이겼겠다. 저격수자가 너무 세가지고 미쳤잖아. 하고 싶은 거 다 하는 판이었어. 십신화도 하고 바드 삼성도 보고죠. 전력의 30% 반 그니까 꺼내도 못 버텨 애들이.